네, 안녕하세요. 타뉴입니다. 오늘은 어제 이제 그 월드던전 소개 영상에 이어가지고 월드 던전에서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월드던전 뭐 그 상세 설명도 읽기 싫으신 분들 이번 영상 보고 따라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에게는 구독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거기 일단 광역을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바꿔가지고, 자, 던전으로 가겠습니다. 가는 방법은 이 월드던전 누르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지역으로 가야 된다네요. 자, 안전지역으로 가서 가겠습니다. 크게 신탁을 받아야 돼요. 신탁을 받고 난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신탁을 받고 사냥을 해가지고 그런 것들 좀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큼. 여기 있을 때는 시간 안 줄어들어요. 여기서는 좀 시간이 있어도 됩니다. 먼저 여기 뜨는 것들 중에서 뭘 해야 되냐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여기 도착하면은 베오라의 신탁 기사로 가십시오. 요거 그 신탁은 9개는 다 비워놓은 상태로 여기 오는 게 좋습니다. 와가지고, 아, 이게 수요일마다 갱신이 되는구나. 예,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요거예요. 매주 수요일 오후 5시 갱신된다는 요 이름이 뭐냐면 고대 신탁서 은총, 요거랑 고대 신탁서 베오라의 표식, 베오라의 표식이 이거 많이 주거든요. 그리고 마력석. 자, 베오라의 표식하고 마력석하고 은총인데, 요 베오라의 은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마어마해요. 어느 정도 주냐면요, 은총을 1600에서 거의 4000 가까이 줍니다. 많이 주는 건 4000까지, 저는 4000 먹었어요. 한 방에 4000이 나오더라. 깜짝 놀랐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있고, 다음 베오라의 표식이랑 뭐라 그랬죠? 베오라의 표식이랑 마력석이잖아요. 이게 뭐냐면 베오라의 표식 같은 경우에는 베오라의 표식으로는 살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다음 마력 강화석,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마력 요거는 컬렉션 하는데 쓰는 건데요. 이 안쪽에서 사냥을 하다 보면 파편이 나옵니다. 요걸 가지고 그 100개를 모으면은 완전체를 하나 만들 수 있고요. 그거를 요걸로 강화를 해요. 요걸로 강화를 해가지고 컬렉션으로 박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그 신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능한데 무조건 받아야 되고요. 자, 그럼 베오라의 표식, 이건 어디다 쓰냐? 이건 사냥하면서 조금 나오는 편이거든요. 이거 어디에 쓰냐면 청동 길드 상인으로 가십니다. 청동 길드 상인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영웅템도 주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뭘 사야 되냐면 요 베오라의 열쇠함을 사세요. 제가 어제 하루 사냥했는데 물론 저희 서버 어제 3시간이어가지고 그 신탁까지 합쳐가지고 1만을 먹었거든요. 자, 1만에 110만이니까 100일 정도 걸리면 이거 하나 사겠네. 3개월에 요거 하나씩 먹겠다. 아, 3개월 그렇게 좀 힘들겠네. 이게 왜냐면 신탁으로 얻은 것들 꽤 많거든요. 요 정도 먹으려면 한 3개월 정도 걸리겠네요. 하나 사면. 근데 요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비 9덱이에요. 뭐 그렇게 좋진 않죠. 방어력도 그렇게 높진 않고, 물론 이거 안전강하면 더 높아지긴 하겠네. 그래도 오비 9덱입니다. HP 10 이런 거에 비하면 다 그래요. 여기 있는 것들이 오비 다 구립니다. 오비 다 구려요. 오비 다 구려. 오비 보면은 오히려 파템보다 오비 좀 구린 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닥 추천은 드리진 않고요. 일단 이건 사세요. 베오라의 열쇠함. 여기서 뭐 나오냐면 이 파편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요 한 세트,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렇게 세 개가 나옵니다. 하나당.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좋으면은 뭐 많이 얻을 수도 있고요. 일단 요거는 매일 5시마다 살 수 있으니까 무조건 사십시오. 얼마 안 하거든요. 네. 이렇게. 자, 주르르 가네요. 자, 보십시오. 암흑의 파편 15개, 마력 강화석. 이게 이제 베이랑 같은 거죠. 강화석 또 나왔고, 네. 뭐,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하시면은, 할 만큼 하신 거예요. 일단 뭐, 여러분들한테 이쪽 월드 던전에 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신탁 기사에 가서 신탁서를 다 사고, 그리고 청동 길드에서 매일 5개씩 살 수 있는 거, 이거 꼭 사십시오. 요거는 이건 먹기 힘들거든요. 강화석 이거는. 근데 거기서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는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타뉴였고요. 도움됐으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내일도 또 좋은 컨텐츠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타뉴였습니다.